바로 이 경이죠. 쌍카루빠띠 숫타, 의도적 행위에 의한 태어남경. 자, 여기 보면 쌍카라, 우리 지금 배운 거 나오죠? 쌍카라. 그리고 우빠띠라는 말은 뭐냐면 여기 우빠띠, 이거는 뭐냐? birth, rebirth, attainment. 그러니까 쌍카라에 의해서 뭔가가 발생한다, 이러한 뜻이죠. 그래서 제목이 의도적 행위에 의한 태어남경. 내가 먼저 들었던 예는 내가 이러이러할 것이다 라는 그 추측에 의해서 예를 들어준 것이고, 조금 아까 들어준 예는 어떤 그 깨달은 수행자, 깨달은 그 스승에 의해서 말해진 부분을 내가 인용한 거예요. 그러면은 딱 거기에 맞게 지금 우리 경전은 timeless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그럴 수밖에 없어. 그것이 이제 과거, 현재, 미래가 동시에 발생한다 하는 것하고도 연계가 되어지는 것인데, 그 얘기는 이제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하기로 하고, 자, 지금 우리가 했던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의도적 행위에 의한 태어남경. 아까 뭐라 그랬어요? 쌍스카라죠. 이게 의도적 행위가 쌍카라란 말이에요. 쌍카라. 응? 쌍스카라적, 쌍스카라는 산스크리트어고 쌍카라는 빨리어예요. 그래서 우리 경에는 주로 이제 빨리어를 쓰고 있죠. 그 의도적 행위에 의해 태어난다는 것이지. 이것은 지금 우리가 뭐 영의 철수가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정신물질과 같은 조건들이 잠시 모였다가 그 기간 동안만 우리가 영이라고 명칭을 지우고 또 요 기간 동안 철수라고 지우고 죽으면 다 사라져버리잖아. 마찬가지로 요 어떤 조건 상황 속에서만 그는 왕이란 역할을 했고 요 어떤 조건 속에서만 그는 종이란 역할을 했고 그 조건이 바뀌자 한 사람은 거지가 됐고 한 사람은 그에게 돈을 줄 수 있는 부유한 사람이 되었더라. 이게 이제 우리가 살펴본 그 예화들이죠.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발생하고 있는 일들이에요. 그럼 2500년 전에 붓다는 무슨 말씀을 하셨냐 하면은 바로 태어나는 것은 의도적 행위에 의한 것이다 그랬어요. 경에서 말하는 것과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본 그 예화들과 어떻게 연계가 되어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것은 마지막이니까 120번 경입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서 제타숲의 아나타빈디카 원림 급고독원에 머무셨다. 거기서 세존께서는 비구들이여 라고 비구들을 부르셨다. 세존이시여 라고 비구들은 세존께 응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의도적 행위들에 의한 태어남에 대해서 그대들에게 설하리라. 그것을 들어라. 그것을 들어라. 잘 마음에 잡돌이하라. 나는 설하리라. 그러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라고 비구들은 세존께 대답했다. 세존께서는 다음과 같이 설하셨다. 자, 여기 보면은 분명히 이 말이 나오죠. 의도적 행위들에 의한 태어남. 자, 아까 우리가 예로 들었던 그 쌍카라적인 그 의도적 행위가 쌍카라예요. 의도적 행위들의 채권과 채무에 의해서 서로 관계가 맺어진다 그랬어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의도적 행위들에 의한 태어남에 대해서 그대들에게 설하리라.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의도적 행위들에 대한 이 186에 대한 설명이 여기 이제 나와 있는데, 의도적 행위에 의한 태어남, 쌍카라, 우빠띠, 우빠띠는 태어남, 탄생이라는 의미예요. 쌍카라는 의도적 행위, 의도적 행위에 의한 태어남이라고 하셨다. 오직 의도적 행위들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지 중생이나 인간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 의도적 행위들이 어떤 그 시간과 공간 속에 발현된 그때 어떤 기간 동안 얘는 왕 역할, 얘는 그 상황과 조건 때문에 얘는 종의 역할, 얘는 영희, 얘는 철수로 불려지는 것 뿐이지 진짜 뭐 중생이라는 실체나 인간이라는 실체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응? 혹은 공덕이 되는 의도적 행위에 의해 존재가 될 무더기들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그 사람이 만들었던 그 행위들이 어떤 기간 동안 왕으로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이 만들었던 어떤 행위들이 종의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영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철수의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존재가 될 무더기들, 공덕이 되는 의도적 행위, 응? 그런 것들이 존재가 될 무더기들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그랬지, 중생이나 인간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생이나 인간이라는 건 뭐냐, 우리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영희 철수, 응? 왕, 종, 요즘 언어로는 이렇게 해볼까요? 껌뻑 죽는 재벌, 응? 또는 뭐라 그래야 돼 여기는 가난한 사람? 응? 이렇게 얘기해볼까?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절대적으로 이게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렇게 사회를 여러분만큼 경험을 못하고 있지만 직간접적으로 조금씩이나마 사회를 경험하면서 보면은 와, 이 나는 이다가 무시무시하더라고. 나는 이다. 내가 그 먼저 시간에 그 훌륭한 사람 중에서 어떤 그 변호사 얘기했잖아요. 재심 변호사라고. 그분이 가정이 어렵고 그래가지고 이 대학을 못 가고 사시를 붙었나 봐요. 그랬는데도 거기에서 그 사법고시 합격해서 변호사가 되었지만 그 흐름, 그 물에서 뿌리를 내릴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학벌로 뭉치고 또 돈 있는 사람끼리 뭉치고 끼리끼리 뭉쳐가지고 자기는 들어설 자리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이렇게 경험을 해보면은 우리가 경전이나 성인들의 말씀에서 보면은 그 사람의 행위가 그 사람의 인격이고 그 사람의 가치다 그랬는데 지금 사회가 굴러가는 걸 보면은 돈이 그 사람의 가치고 그 돈과 어떤 권력에 의한 힘이 그 사람의 가치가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스스로 깨어나지 않으면은 머릿속으로는 이것이 옳다라고 하면서도 커다란 힘이 <laughs> 나타나면은 그냥 굴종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러한 힘에다가 가치를 부여하면서 자기도 그 세계 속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수행하러 온 제자 중에 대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 걔가 이런 말을 했어요. 명절에 이제 친척분들이 다 모였는데 그 중에 유독 부자 한 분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제 친척분들한테 쭉 인사를 하는데 그 부자분한테 가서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더 많이 숙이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 전에는 그걸 몰랐겠죠. 근데 위빠사나 수행하면서 관찰을 하다 보니까 그런 자기 모습을 발견하게 되더라 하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 대학생 친구는 그래도 많이 깨어있는 사람이었는데도 이미 그러한 것이 사회적으로 자라오면서 그 훈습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 앞에 가서 허리가 더 구부려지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걸 자각한 후에 자기가 참 헛웃음이 나왔다 그랬는데 이제는 사회인이 되었을 텐데 나는 지금 생각할 때 지금도 많이 다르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런 자조감을 내면에 가지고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게 자기 생존에 더 유익하기 때문에 아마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이 진짜 힘인지 그러한 것들은 쌍카라적으로 잠시 모여진 조건적인 것들이에요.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배우면은 그러한 그 이해가 일어나죠. 그러한 것들은 이제 그 조건적인 쌍카라적인 그 상황들이지 진짜 우리가 굴종해야 할 상위 가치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물어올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 부자가 되는 것이 잘못입니까? 아니죠. 우리 전부 부자가 되기를 원하잖아요. 부자가 되는 게 잘못인 게 아니라 그 부 앞에 고개를 숙이고 있는 자기 자신의 개념, 이게 문제라고 하는 거죠. 똑같은 친척들 앞인데 저 사람 부자니까 내가 고개를 더 숙이게 돼. 거기에 무슨 무의식이 깔려 있는 거죠? 나한테 뭔가 이익이 돌아오지 않을까. 저 사람이 날 좀 좋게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이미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이 물질인 몸을 그렇게 숙여버린 거죠. 깨어있지 못하면 그렇게 사회라는 거대한 조직이 은연중에 강요하는 그런 쌍카라적 가치에 굴복해버리게 된다. 그럼 이제 그 가치가 그 사람의 쌍카라적 환경이 되어버린다. 그것은 그런 사회적 가치가 자신의 생존과 연결되어 있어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높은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결정에 빠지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쌍카라적 가치는 근본적인 담마의 가치, 진리의 가치보다 아주 저급한 것임을 자각할 때 그런 결정이 요구되는 매 순간에 올바른 결단을 내릴 수 있게 된다.
그러면 이제 그런 진리적인 담마적인 시간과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가 그의 쌍카라적 환경이 된다. 내가 이것을 강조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고 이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깨어난다는 의미, 그 모든 현상의 관찰자 의식을 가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나만 사는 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을 함께 살릴 수 있는 엄청난 파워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붓다나 깨달은 존재들이 연민을 가지고 계속 누누이 이렇게도 나타나고 저렇게도 나타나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내 경우도 그런데 정말 이 진리라는 것은 굉장히 미묘한 것이에요. 지금은 아는 것 같았는데 그 조금 시간이 지나서 뭔가 자기를 더 덜어내게 되면 또 다른 세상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다라는 건 없는 거죠. 그래서 노자가 도가 도 비상도라 그랬어. 도라고 하는 순간 그건 도가 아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랬냐 하면은 중생이나 인간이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어떤 영혼이 다시 태어난다는 삿된 주장을 부수는 것이다. 영혼. 우리는 사실 이 불교에서는 영혼이란 말은 잘 쓰질 않아요. 지화. 여기서 지화라는 것은 life span을 말하는 거야. Life span. 그래서 우리는 식하고 수상행, 식수상, 수상행 이걸 말하지, 응? 영혼 이런 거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불교에서 영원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은 이러한 그 연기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죠. 조건이 잠시 뭉쳤다가 사라지는 것이고 이러한 상황적 조건들이 잠시 뭉쳤다가 사라지는 것이니까 어쩌라는 거야. 집착해서 거기 매달리지 말아라. 매달리는 순간 또 한 바퀴 돈다. 그 헛된 환영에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믿음을 구족하고 계행을 구족하고 배움을 구족하고 관대함을 구족하고 통찰지를 구족한다. 그에게 이런 생각이 든다. 참으로 나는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부유한 크샤트리아 가문의 일원으로 태어나리라 라고. 그는 그것에 마음을 집중하고 그것에 마음을 확고히 하고 그것에 마음을 닦는다. 이와 같이 개발되었고 많이 지어진 의도적 행위들과 거주함은 그곳에 태어남으로 인도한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그곳에 태어남으로 인도하는 길이고 그 길에 도달하는 방법이다. 나는 이거 도 닦음 이런 말 별로 안 좋아해요. 왜? 이거 도가 그 막가거든. 길이란 말이에요. 도 닦음 파티파다. 응?
그래서 왜냐하면 이 도에 대하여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너무나 많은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그 말 자체를 별로 쓰고 싶지도 않고 또 원어를 한국말로 표현할 때 그거는 길이고 길에 도달하는 방법이다 라는 원어 해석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분명히 이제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살면은 너는 이런 까르마에 떨어진다 이렇게 배웠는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붓다가 보통 그 불교 그러면 모든 것을 버려라, 버려야 버려서 죽어서 닛바나를 얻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여기도 보면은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우리가 뭐 이런 이러한 우리가 그 이런 이러한 것들을 가지면은 구족하면은 가지게 되면은 나는 부유한 크샤트리아 가문의 일원으로 태어나리라. 부유한 크샤트리아는 누구예요? 크샤트리아는 왕족이에요. 응? 지배계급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되느냐? 그것이 뭐냐면 위에서 말한 이 다섯 가지 여기에다가 마음을 집중하고 그것에 마음을 확고히 하고 그것에 마음을 닦는다. 응? 이와 같이 개발되었고 많이 지어진 의도적 행위들과 거기에 거주함은 그곳에 태어남으로 인도한다 그랬어요. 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좋은 생을 받을 줄 알겠죠? 내가 이 다섯 가지 그 요소와 그 다섯 가지 요소, 믿음과 계행과 배움과 관대함과 통찰지, 이것에 마음을 집중해야 돼. 그리고 그것에 마음이 흩어지면 안 돼. 그것을 확고히 하고 죽을 때까지 그것에 마음을 닦는다. 이와 같이 개발되었고 많이 지어진 의도적 행위들과 거기에 머물러, 자꾸 거기에 머물러. 응? 그곳에 태어남으로 인도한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예수나 붓다가 이렇게 되라 저렇게 되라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행위가 그곳에 태어남으로 인도한다 그랬어요. 이것이 그곳에 태어남으로 인도하는 도이고, 아니 길이고, 그 길에 도달하는 방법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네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러한 까르마에 네가 봉착해서 이렇게 고통을 받는다. 까르마를 우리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혼습되어져 왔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네가 이러이렇게 행동을 하면은 네가 원하는 부유한 크샤트리아 가문의 일원으로 태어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것도 이 재밌는 게 이 재가자들에게 한 게 아니라 비구들이요. 그래서 비구들이요. 어? 비구들이요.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것을 구족하면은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부유한 크샤트리아 가문의 일원으로 태어나리라. 그러니까 좀 특별하지 않습니까? 상황이? 그러나 이게 다 이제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한 생을 살다가 죽음이 굉장히 두렵죠. 모든 인간들은 살다가 그것이 삶이 이고적으로 끝날 때 두려움이라는 걸 본능적으로 느껴요. 그런데 이러한 사람은, 붓다의 이러한 가르침을 배워서 실행한 사람은 이 생에도 잘 살고 죽을 때 죽음 앞에 두려움 없이 살다가 죽음을 잘 직면하고 죽는 순간에도 이 사람은 지금 갈 곳을 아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죽을 때 아주 평화롭게 내가 한국에서 살다가 미국에 가는데 미국에 가도 나한테 멋진 집이 있어. 그럼 어떻게 돼? 비행기에서 공항에 내릴 때 이쪽 한국을 떠날 때도 즐겁고 기쁘고 저쪽 미국 공항에 내려서도 얼마나 즐겁고 기쁘겠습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죽음에 직면하면서 아, 나 미국에 가면 이러이러한 집에 살게 돼 있어. 벌써 예약이 된 거야. 살림도 딱 갖춰져 있고 그런 마음으로 죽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그럼 어떤 것들이 나를 그렇게 다음에 부유하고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는가 하는 것을 조금 이따 보기로 하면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제까지 공부해왔던 것처럼 신이나 예수나 붓다나 하나님이 아니야. 결국 우리가 지은 행위가 우리가 지은 많이 지어진 의도적 행위가 우리를 인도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알면은 인생이 굉장히 심플해지고 무엇에 내가 집중해야 할지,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무엇에 마음을 확고해야 할지, 내가 진급, 무슨 수를 써서 진급을 해야 돼. 저 사람 밟아 밀치고 내가 진급을 해야 돼. 그럼 내 돈이 좀 더 많아지거든. 돈이 좀 더 많아지면은 내가 조금 더 좋은 차를 굴릴 수 있고 우리 가족은 더 행복해질 수 있어. 요런 데 집중을 해야 할지, 응? 그런 걸 개발해야 할지, 아니면은 그럼 남을 밀쳤으면 다음 생에 자기가 승진하고 싶어도 남에게 밀침을 당하는 거랑 딱 반작용이 이미 만나고 있다 그랬죠? 그게 아니라 아, 저 사람도 승급하고 나도 승급할 수 있도록 계속 몇 달을 보내는 거야. 어? 그러면 현생에도 즐겁고 다음에 예약까지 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 응? 바로 이 의도적 행위들을 내가 능동적으로 어떻게 개발, 응? 자기가 능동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눈을 얘기하지만 결국 불교는 몸과 말과 마음의 행동으로 귀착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지금 여기에. 바로 그 얘기예요. 그것이 태어남으로 인도하는 길이고 길에 도달하는 방법이다 그랬어요. 이거는 도와 도닦음이라 그랬을 때 모호하지만 이게 도닦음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 그리고 이제 조금 우리가 한 단계 돌려서 고찰을 해보면은 그러면 내가 이제까지 해왔던 의도적 행위 그리고 거기에 집중했고 그것을 개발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내가 만들어졌겠죠. 그것까지 해답이 나오는 거죠. 가끔 보면은 무슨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데 막 어린 애들이 서양이나 한국이나 막 그 3세, 4세 요런 애들이 나와서 노래나 춤을 또는 피아노를 그냥 막 그 어른 못지않게 막 해내잖아요. 그럼 막 박수가 막 터져 나오죠. 정말 볼 때마다 우리도 뭐, 어머 기가 막혀 저렇게 잘할 수가 있어 이러잖아요. 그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응? 나는 보면 쟤는 아주 급했구나. <laughs> 전생에 그 치성했던 그 재능이 잘 성숙되었는데 다 소진 못하고 죽었어. 그럼 급한 거야. 세네 살 때 벌써 그 재능이 발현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걔는 벌써 그런 씨앗을 뿌리고 간 거야. 우리가 미국 가면은 벌써 예약된 집이 준비되어 있는 거야. 또 그런 말 많이 하대. 아, 태어나 보니 내 부모가 재벌이야. 응? 그 누구냐? 그 사람 누구예요? 그 페이스북 만든 사람. 응? 그 부부가 그 딸에게 모든 재산을 벌써 물려주고 이러한 뉴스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그 뭐야? 걔는 이미 그런 예약을 하고 나온 거야. 그렇듯이 얘는 태어나 보니까 아, 뭐 내가 유명 연예인이 뭐 누구냐? 그 브란젤리나. 내 부모가 브란젤리나야. 어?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은 설사 걔네들이 입양이 되었더라도 참 재밌는 건 입양이 되었어도 걔네들이 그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입양이 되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다르마를 알게 되면은 굉장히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진리 아닙니까? 우리는 믿으라는 게 아니에요. 합리적으로 이치를 보여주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현실이 똑 떨어져. 내가 이 순간 무엇을 해야 할지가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으로 와. 과거에 그 누구 때문이라는 게 하나도 없잖아. 우연도 없고 다 필연이라면은 모든 것은 지금 내가 만든 거란 말이지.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제 그 나를 묶어 놓았던 모든 것을 풀어가는 쪽으로, 빛에서 빛으로 가는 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생기는 거죠. 남에게 원망하고 환경하고 싸우고 대상하고 응? 엎치락뒤치락할 그 시간과 그 에너지에 내 안에 있는 쌍카라를 바꾸면 되는 거야.
이게 요즘 말하는 시크릿의 핵심이에요. 네 안에 있는 것이 그 신이 나눈 이야기인가? 내가 yes 하는 것만 신이 준다 이거예요. 내가 불평불만하면 넌 불평불만이 필요하구나. 거기에 맞는 걸 줄게 이런다는 거죠. 응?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 사띠 메타는 요즘 유행하는 시크릿의 그 창조성하고도 딱 맞아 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은 궁금할 거예요. 아, 그럼 그래요? 그럼 뭐요? 뭐를 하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 바로 이거죠. 여기 비구는 믿음을 구족하고, 계행을 구족하고, 배움을 구족하고, 관대함을 구족하고, 통찰지를 구족한다. <laughs> 내가 이렇게 5개를 얘기하면은 조금 아까 희망을 가졌다가, 그거 뭐예요? 나 그럼 할래요. 이러다가, 아, 그냥 또 교과서적인 얘기 하는 거죠. 이럴 수도 있지만 잘 들어보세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나하고 굉장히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거예요. 나의 일상의 행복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 여기서 보면은 이 쌍카루빠띠 숫자에서 보면은 쭉 나옵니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믿음을 구족하고 계행을 구족하고 배움을 구족하고 하면서 나는 부유한 바라문 가문에, 부유한 장자 가문에, 응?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를 제시하는 거예요. 붓다가 처음엔 크샤트리아, 크샤트리아는 왕족이죠. 지배계급이란 말이에요. 나는 부유한, 여기 전부 나와요. 이렇게 뭐가 나오느냐 하면은 전부 우리가 좋아하는 부유한이 나옵니다. 부유한 바라문 가문에, 부유한 장자 가문의 일원으로 태어나리라 라고. 그렇게 해서 이것이 몇 가지가 나오는가 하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경을 쭉 쫓아가다 보면은, 음? 이게 35가지의 경우가 나옵니다. 나 자신이 이렇게 정리가 안 되면은 이야기를 못하기 때문에 일단 나 자신의 정리를 위해서 이렇게 쭉 리스트로 만들어 봤어요. 그랬더니 이 35가지의 경우가 나오는데, 첫째, 부유한 크샤트리아 가문, 둘째, 부유한 바라문 가문, 부유한 장자 가문. 그러니까 전부 이게 부유한, 응? 우리가 모두 원하는 거 아닌가? 부유한 곳. 응? 그 다음에.